일 번 변덕스러운 날씨입니다. 비가 오는 날도 있고 땡볕이 갑자기 비추기도 하고 아주 날씨가 변덕스러워요. 좀 있으면 태풍도 온대요. 태풍 오면 햇빛 없죠? 비 오죠? 식물 광합성 못해요. 아주 곤란한 상황이 일어나겠죠? 가을은 이렇게 날씨에 변수가 많기 때문에 여러분이 물을 주는 걸 조심해야 합니다. 물을 안 주면 말라 죽고 물을 주면 과습이 될 확률이 높아요. 그래서 이럴 때는 실내에서 빛을 충족시켜 줄 수 있는 식물 조명을 사용하면 좋겠죠? 두 번째는 식물의 성장기입니다. 여름에는 너무 높은 온도로 인해서 식물이 성장을 멈추는 경우가 있는데요. 식물이 잘 자라는 온도는 이십 도에서 이십오 도 사이인데요. 가을철이 바로 그 온도입니다. 그래서 가을철 여러분들의 식물은 잘 자라거나 죽거나 둘 중에 하나일 텐데요. 잘 자라고 있길 바라볼게요. 그래서 여름에 비료를 주지 않은 경우라면은 가을에 비료를 주는 경우도 있고 성장이 너무 빠르면 분갈이를 해주는 경우도 있습니다. 세 번째는 습도인데요. 여름철에 비해서 습도가 갈수록 떨어지게 됩니다. 십일월, 십이월에 도달했을 때는 정말 극악으로 습도가 떨어지기 때문에 식물을 많이 키우는 분들은 온실을 사용하거나 가습기를 사용하시는 게 좋아요. 네, 네 번째는 온도가 떨어지게 됩니다. 구월에서 십일월까지는 상관이 없는데요. 십일월 이후부터는 베란다에 있는 식물을 거실으로 옮기거나 식물의 월동 조건에 맞게 온도 관리를 해주셔야 돼요. 그래서 혹시 올해부터 식물을 키우신 분들이라면은 식물을 마구 구매하면 안 됩니다. 월동을 생각해서 구매를 하셔야 돼요. 그 다음은 식물 구매에 관해서 궁금해 하실 텐데요. 구월에서 십일월까지는 식물 구매하셔도 아무 상관없습니다. 다만 유묘를 구매하시면은 겨울철 관리가 어려울 수 있으니 좀 큰 거를 구매하시는 게 좋아요. 그런데 정말 필요한 품종이 아니라면은 신품종이 나올 가능성도 있고 우리 집에서 손상을 입을 가능성도 있기 때문에 내년 삼월 봄에 구매하시는 게 가장 좋습니다. 그리고 저는 최근에 아스파라거스 메리를 주문했었는데요. 그런데 아스파라거스 메리를 키우지 말라는 신의 계시였는지 아스파라거스 메리 판매처에서 코로나 관련해서 배송 지연이 발생했습니다. 그래서 저는 주문 취소를 하게 되었어요. 네, 집안 환경이 다 다르기 때문에 식물 키우기에 정답은 없습니다. 하지만 구매 후에 가을이 돼서 상태가 안 좋아지고 시들고 잎이 작아지고 좀 곤란해지는 경우 있으실 거예요. 그 정도가 심각하다면 여러분이 식물을 잘 못 키운 것이고요. 좀 미비하다, 정상은 정상인데 살짝 맛이 간 것 같다, 이런 식물은 정상입니다.
근데 처음 샀을 때부터 막 잎사귀에 막 생기가 돌고 반딱반딱하고 이런 식물들은 실내에서 일반인이 그렇게 만들기 어려워요. 온도, 습도, 비료, 광량 다 맞춰줘야 돼요. 여러분이 식물 등 쬐주면 가능한데 그냥 키워서는 어려운 거예요. 그리고 여러분 환경이 좀 햇빛이 잘 안 들어오고 통기가 안 되는 곳이면 잎사귀에 곰팡이가 좀 생기더라고요. 이게 전염성이 있나 봐요. 그래서 과산화수소를 이용해서 처치하거나 잎을 다 잘라서 전염이 되지 않게 그렇게 관리를 해줘야 될 것 같아요. 네, 이렇게 가을철 식물 키우기는 비교적 난이도가 낮은 편입니다. 네, 그리고 식물은 구매빨이라는 게 있습니다. 네, 구매빨이라는 거는 식물을 처음 구매했을 때는 싱싱한데 가면 갈수록 식물의 상태가 변하는 거예요. 그래서 올해 식물을 구매하신 분들 중에 어, 우리 집 식물이 가을이 되더니 상태가 안 좋아졌다, 이런 의문 가지신 분들이 있을 거예요. 그건 구매빨이 떨어져서 그래요. 구매빨이 떨어지는 이유는 여러분들이 농장의 환경, 화원의 환경과 비슷하게 만들어주지 않아서 그래요. 어, 지금 보여드리고 싶은 거 있는데 이 클라리네비움 잎사귀가 양손만하게 커졌죠. 엄청 크게 나죠. 그러니까 일반인이 키워도 이렇게 잎을 크게 만들 수 있고 환경이 그렇게 좋지 않아도 크게 만들 수 있어요. 엄청 크잖아요, 지금. 엄청 커요. 봐봐요. 엄청 크죠? 엄청 크죠? 식물 키우기가 언제 가장 어렵냐면요. 첫 번째는 겨울, 두 번째는 여름, 세 번째는 이제 가을, 네 번째 봄 제일로 쉬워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식물을 잘 키우시려면 여름과 겨울에 민감하지 않은 식물들을 키우는 것이 가장 좋습니다. 네, 지금 식물 잘 키웠는데 조금 있다 가을, 겨울 되면은 또 폭삭 죽어버리는 식물이 있거든요. 그러므로 좀 추위에도 강하고 실내에서도 잘 적응하고 이렇게 키우기 쉬운 식물을 키우셔야 나중에 큰 부담 없이 식물을 키울 수가 있는 거예요. 이런 희귀 잔챙이들은 겨울 되면 엄청 스트레스 받거든요. 그래서 가을보다는 봄에 사는 게 좋습니다. 네, 오늘은 가을 거실 정원 정리 간단히 복습해봤습니다. 여러분도 가을에 식물 잘 키우세요. 감사합니다.